네, 안녕하세요. 코매정입니다. 현재 2023년 1월 28일 토요일이고 오후 12시 43분경 촬영 중입니다. 자, 지금 엑시인피니티 볼 건데, 엑시인피니티는 작년 말에 다른 코인들처럼 바닥을 찍고 난 후 올해 들어서 서서히 상승을 해주고 있는 흐름이 나와주고 있는 모습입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왜 엑시인피니티가 더 상승할 수 있는 가능성이 남아있는지와 우리는 어디서 매수를 해야 최적의 수익을 볼 수 있을지, 또 어떤 식으로 대응을 해야 되는지에 대해 오늘 영상에서 설명드릴 예정이니까 꼭 끝까지 시청하셔서 수익적인 부분 도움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래서 영상 시작하기 전에 잠시만 안내 말씀 드리겠습니다. 아래 번호로 숫자 3번 문자 남겨주시면 매일마다 단기로 수익 보실 수 있는 종목들 추천드리고 있고, 최근 1월 17일 날 영상으로 스레스홀드가 이번에 크게 상승할 예정이라 말씀드린 이후 다음날 1월 18일 문자로 26원의 매수 후 1차 목표가로 75원 이상을 말씀을 드리면서 180% 이상의 수익을 안겨드렸고, 글로벌 거래소 상장 후 거래 재개로 인해 추가 상승까지 가능하기 때문에 이 부분은 실시간으로 대응을 도와드리겠다고 문자를 남겨드렸습니다. 최근 코인 시장이 회복기를 가지면서 세럼이나 스레스홀드 등 급등 종목들로 수익을 많이 보여드리고 있는데, 조만간 조정이 찾아올 수 있는 시기가 오기 때문에 그 전까지 최대한 많은 수익을 챙겨가실 수 있도록 도움드릴 예정이니까 수익 보신 분들은 구독과 좋아요만 눌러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엑시인피니티가 조만간 추가 상승이 가능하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이유가, 지금 엑시인피니티의 차트를 보시면 올해 초부터 일봉상 양봉 흐름을 보이면서 1월 14일까지 꾸준하게 상승을 하는 모습이 나와주다가 4일에 걸쳐 조정을 받은 후 다시 전고점을 돌파해주며 큰 상승이 나와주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그 후 현재 고점을 찍은 뒤 다시 하락을 하고 있는 상황인데, 기술적인 분석으로 보았을 때 임펄스 1파 상승 후 2파 하락으로 조정을 받고 그 다음 3파 상승이 나와준 후 현재 4파 조정 파동이 진행 중이다 라고 판단을 할 수가 있는 상황이고, 아직은 조정이 진행 중인 만큼 조금 더 하락 흐름이 나온 뒤 2월 2일에 있을 FOMC 결과에 따라 3파가 단절이 된 후 상승 추세가 종료가 되거나 다시 반등이 나와주며 3파 고점을 뚫고 5파 상승이 나와줄 것으로 보이고 있습니다. 전체적인 시장의 흐름과 확률적으로 봤을 때 아무래도 이번에 열릴 FOMC에서 금리를 0.25% 인상인 베이비 스텝으로 진행이 될 가능성이 높고, 대부분의 투자자들은 이를 받아들이고 현재 시장에 어느 정도 반영이 되어 있는 상태로 보이고 있습니다. 물론 빅 스텝으로 진행이 될 수 있는 가능성이 아예 없는 것은 아니라 이에 대한 공포심리로 인해 금리 인상 속도 완화에 대한 불안감이 완전히 해소가 된 상황은 아니기 때문에 온전히 자금이 다 들어온 상황은 아니라서 시장의 예상대로 베이비 스텝으로 발표가 될 경우 추가로 자금이 투자 시장에 들어오면서 한 번의 상승은 더 나올 수 있는 상황으로 판단이 되는 상황이지만, 시장의 흐름과 경제 지표는 100% 확신을 할 수 없는 상황이기 때문에 우리는 여러 플랜을 세워두며 최적의 손익비 계산을 해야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현재 시장 상황에 따라 단기적으로 실시간 대응을 해주셔야 안정적으로 수익을 가져가실 수가 있는 시기고, 이러한 부분들까지 세세하게 도와드릴 플랜이 전부 짜여져 있지만 매번 말씀드리는 것처럼 영상으로 전부 알려드리기에는 촬영하는 도중에 변동폭이 생겨버려 대응을 못해드렸던 종목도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까지 다 도움드려보기 위해 아래 번호로 숫자 3번 문자 남겨주시면 매일 단기로 수익 보실 수 있는 코인들 추천드리고 있습니다. 보시면 최근 1월 17일 날 영상으로 스레스홀드가 큰 상승이 올 거라 말씀드린 후에 7번 문자 남겨주시는 분들에게 1월 18일 날 26원의 매수 1차 목표가는 180% 수익 구간인 75원 이상이라고 말씀을 드렸었고, 예상대로 1월 24일 80원 부근까지 상승을 해주면서 최소 180% 이상 수익을 챙겨드렸는데, 이전에 문자로 말씀드린 것처럼 글로벌 거래소 상장 후 거래 재개까지 추가 상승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이 부분까지 실시간으로 도움을 드리겠다고 문자로 남겨드렸습니다. 그리고 현재 코인 시장은 회복기를 가지며 대부분의 코인들이 상승을 해주고 있지만 지금 시기는 아직은 불장이 찾아왔다고 판단하기에는 이른 상황이고, 적어도 올해 중후반기에 금리 인상이 종료가 되고 인플레이션이 거의 회복이 되면서 그때 불장이 시작될 텐데, 이때가 오면 몇십 배는 상승할 수 있는 종목들도 분명히 나올 거라 이럴 때 계좌 사이즈를 늘려두셔야 크게 수익을 보실 수가 있기 때문에 내 시드 지키면서 안정적으로 수익 쌓아갈 수 있는 플랜들도 전부 짜여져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까지 실시간으로 연락받아 기회 잡으실 수 있도록 도움드릴 테니까 꼭 아래 번호로 3번 문자 남기시고, 항상 말씀드리는 것처럼 제가 정보를 드리는 이유는 제 채널을 성장시키기 위해서이기 때문에 제 정보를 통해 수익이 나시면 구독과 좋아요만 부탁드리겠습니다. 실제로 보시면 이번에 스레스홀드로 큰 수익을 안겨드리면서 구독자 100분 정도 빠르게 올라오신 거 보이실 텐데, 거듭 말씀드리는 것처럼 구독자 10만 분 달성할 때까지만 무료로 정보 드리고 있으니까 꼭 기회 놓치지 마시고 문자 남겨주시길 바라면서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